안녕하세요. 결혼박사 홍유진티비의 홍유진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내 이상형은 스무 살입니다. 스무 살. <laughs> 어, 스무 살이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혹시 스무 살을 소개해달라고 하는 거라고 물어볼 텐데요. 그건 아니고요. 요새 연예인들을 보면 다는 아니지만 일부 연예인들이 나이 차이를 굉장히 좀 넓게 보시는 분들이 있죠. 양준혁, 얼마 전에 방송에 나왔던 야구선수 맞죠? 열아홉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나이로 열아홉 살 차이고요. 박휘순 개그맨, 개그맨 열일곱 살입니다. 그리고 우리 요리의 달인 백종원 열다섯 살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 결혼정보회사 하다 보면은 이렇게 연예인 분들이 일부 나이 차이를 확 넓게 보면 그 방송을 보고 나도 그렇게 해줘요 라는 얘기를 종종 하는데, 저희가 사실 정말 애를 먹습니다. 너무 쉽지 않아요. 나이 차이는 사실 넓게도 좁게도 보긴 하지만 나이 차이에 대해서 사람들은 다 노망이 있나 봐요. 근데 제가 지금 쭉 불러드렸던 분들을 가만히 보시면 대부분 나이대가 제가 알기로는 사십 대 이상이에요. 삼십 대에서 저러기 쉽지 않아요. 이십, 삼십 대 결혼한 사람들은 그 사람 기준으로 볼 땐 나이폭 넓지 않는데 보통 사십 대가 넘으면 갑자기 이렇게 나이폭을 확 넓히거든요. 나이에 대한 굉장히 예민해지기 시작을 합니다. 사실 우리가 이렇게 수명이 되어 있을 때는 나이 차이가 넓게 볼 수도 있고 그러는데 요새같이 백 세 시대, 재수 없으면 백오십까지 산다는 지금 시대에 나이 차이를 넓게 보는 부분에 있어서 사실 결혼정보회사에 있는 커플 매니저로서는 너무너무 힘들고 안타까울 때가 있어요. 무조건 이렇게 나이 차이가 넓다고 해서 내가 다 극복한다고 생각하지만 우리가 극복의 차이는 분명히 있거든요. 물론 지금 우리 연예인 분들도 행복하게 살겠죠. 그렇지 않겠어요? 제가 봐도 행복하게 사는 분들 많이 있어요. 우리 회원분들도 많고 그렇긴 한데 절대로 우리가 스무 살에 도전하지 않도록 <laughs> 했으면 좋겠고요. 열 살? 그것도 어려워요. 제 생각에는 나의 말을 알아듣는 정도의 나이 차이였으면 좋겠다. 제일 큰 게 공감인데 공감이 안 되잖아요. 부모와 자녀 간에 공감 잘 안 되잖아요. 부모가 아무리 내가 좋은 말 해도 자녀분들이 네라고 할 것 같지만 그냥 겉으로만 네인 거하고 똑같아요. 어렵죠. 이 세대 차이라는 거는 쉽지 않은데, 근데 배우자한테 내가 정말 그런 부분은 난 할 수 있어. 다들 그래요. 난 할 수 있어 라고 하는데 차이가 그 사람을 다 만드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비슷한 공감대를 갑시다. 최소한도 우리가 가요 무대 보면은 가요 무대를 이해할 정도는 돼야 되는데, 가요 무대를 보는데 음악 중심을 보는 세대까지 되면은 정말 이게 갭 차이가 너무 나는 거예요. 나쁜 게 아니고요. 이해하기 어려워요. 적응이 어려워요. 우리 그 중심에서 자고요. 중심에서 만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스무 살이라고 생각하지 말고요. 거기서 열여덟을 빼면 더 좋긴 할 텐데 이런 얘기하면 남자들한테 욕먹겠지만 공감을 하는 나이가 되면 가장 즐겁습니다. 공감을 하는 나이가 되면은 내가 여보 아이스크림 사와 라고 할 때 분명 내가 생각할 거는 비비빅이나 바밤바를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그런 거 사오는 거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사실 남자들은 아이스크림에 별로 투자 잘 안 하잖아요. 그래서 남자분들은 여보 아이스크림 사와라고 할 때 뭐 누가 봐 비비빅 뭐 이런 걸 생각하는데 여자들은 머릿속에 뭐 있어요? 써니원 어떤 거 맛을 먹을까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차이는 갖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상형을 이십 살로 보지 마시고요. 거기에 열여덟을 뺐으면 참 좋겠다고 감히 건방지게 <laughs> 말씀을 드렸습니다. 뭐 물론 우리 연예인분들 행복하게 잘 사시고요. 나이 차이 난다고 불행하다는 게 아니라 그 극복의 시간이 너무 힘든 그 공을 다른 거로 충족하기에 너무 힘드니까 조금 완화하면 좋겠다라는 얘기로 오늘 마무리를 쳐볼까 합니다. 이상입니다. 결혼박사 홍유진티비의 홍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